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중수 crude oil로 TV 변곡점 매매 기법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먼저 하나 그릴게요. 하락파동 그려주고 반등 파동을 세 개를 그려서 꼭지점이 세 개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하락하는 세 번째 꼭지점을 시작해서 변곡점으로 잡아서 이렇게 두 개약 들어가서 단타 추세 이렇게 수익을 내는 기술인데 순차적으로 실전 상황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전 상황에서는 이제 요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우리가 매매할 때는 이 뒤에 부분이 보이지가 않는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순차적으로 가면 일단 첫 번째는 하락 파동이라는 걸 이해해야 됩니다. 하락 파동 정의. 하락 파동이라는 게 뭐냐? 하락 파동은 이 화면에서 봤을 때 빨간 띠하고 파란 띠가 둘 다 내려가면은 하락 파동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시스템 차트가 없으신 분들은 이게 안 되는데 시스템 차트, 제임스 시스템 차트를 이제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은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이제 기준이라는 걸 정해야 되는데 기준, 카운팅 기준선. 왜 어떤 기준선? 카운팅. 카운팅을 하려고 이 선을 정합니다. 기준선은 가장 가격이 낮았었던 곳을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여기 기준선, 이 번 기준선. 이제 카운팅을 세줘야 되는데 카운팅, 어떤 카운팅? 반등하는 파동을 세줘야 되는데 어떻게 세냐면은 일단은 기준선으로부터 양봉이 하나 또는 여러 개가 올라와서 완성이 된 다음에 언젠가는 음봉이 완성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음봉, 음봉 완성되는 시점. 거기를 첫 번째 꼭지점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일 꼭지, 일 꼭지, 아, 삼 꼭지를 찾을 건데 일 꼭지. 자, 그 자리가 실전에서 어디냐면 여기가 됩니다. 양봉으로 기준선 다음에 쭉 올라왔고 음봉 완성됐죠? 거기가 첫 번째 꼭지. 조금 이제 두 번째 꼭지 찾는 건 좀 더 쉬워집니다. 첫 번째 꼭지보다 더 높이 올라가서 양봉 이렇게 완성돼가지고 음봉이 완성되면 됩니다. 음봉 이렇게. 그럼 여기가 두 번째 꼭지, 이 꼭지 거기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세, 여기서 이제 이 꼭지에서 세 번째 꼭지를 내가 찾으려고 하면은 이제 두 번째 꼭지보다 이렇게 올라가서 음봉 보일 때 매도하는 게 정석인데, 이제 궁금하죠? 요 위에 얼마나 더 올라갈지, 조금 올라갔다 내려올지, 아니면 살짝 꼬리 만들고 내려올지, 아니면 계속 밀고 <laughs> 올라갈지 어떻게 아느냐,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변곡점이 만들어지고 무조건 내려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통계적으로 이 자리가 만들어졌을 때 확률적으로 내려가는 변곡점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매도해가지고 손절매를 또 설정을 해놓는 거죠. 왜냐하면 안 내려가면은 안 내려가고 계속 올라가면은 손실이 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을 작게 설정하는 겁니다. 어떻게? 여기다가 두 번째 꼭지보다 더 올라가서 매도하는 건 매도하는 건데 손절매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이 위에서 매도하는 방식이 이제 트레이더의 레벨에 따라서 정석적인 방법도 있고 내공적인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정석은 음봉 보이자마자 매도하는 겁니다. 양봉 아래 아래 꼬리가 있으면 실전에서 음봉인 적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정석 매도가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은 이제 음봉이 완성되는 시점이 있어요. 완성되는 시점. 좀 천천히 갈 때는 완성하고 천천히 좀 시간을 주죠. 완성되고 할 때. 완성되고 나서 그 다음 봉에 이렇게 이렇게 매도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시간을 줄 때는 미장 말고 이제 주간장 이럴 때는 좀 시간을 주는 편이다. 근데 미장에서는 어떻게 되죠? 그냥 수직 하락해버리죠. 그래서 정석으로 잡는 게 미장에선 조금 더 유리하다. 물론 그 중수 이상이신 분들은 이 내용을 다 알고 있지만 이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이제 입문자이거나 왕초보이거나 이제 조금 수익이 될랑말랑 될랑말랑 이런 분들이 많이 보실 테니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의가 중수 강의라는 거죠. 이제 왕초보분들과 초중급자분들이 보면은 도움이 되는 내용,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기술이 사실은 제가 중수라고 했지만 사실 고수분들도 많이 쓰는 기술이기 때문에 되게 좋은 기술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변곡점이 완성되면은 이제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 자리가 되는 거고, 이 자리가 이제 변곡점이 되지 않더라도 다음 추세가 이렇게 유지될 때 살짝 이렇게 눌림목이 만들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뭔 얘기냐, 단타 수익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약수익이나 본절이 될 확률이 매우 높은 자리인 거죠. 변곡점이 안 되더라도. 그래서 유리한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매매하면 좋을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조금 생각나실 수가 있죠. 그래서 단타 추세 이렇게 가져가서 수익을 백만 원, 백이십만 원, 추세는 더 이상 이렇게 가져가면 된다. 크루드오일 거래해보신 분들은 당연히 백 틱이면은 백이십만 원 넘는 거 알고, 오른쪽 칠십칠 점 육공에서 칠십육 점 육공, 칠십육 점 육공 여기까지만 내려와도 백이십이 됩니다. 그럼 이거의 두 배 이렇게 가면 얼마죠? 어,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되겠죠. 단타가 백이십, 그 다음에 뭐 티에프티에스 걸어가지고 하면은 추세가 백사십, 그 다음에 나는 좀 더 가져갔다. 정석으로 성장하는 게 여기니까 나는 파동을 좀 본다. 그럼 여기가 이제 추세가 이백오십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백이십, 백사십만 해도 삼백 정도 되고 좀 더 가면은 사백 정도 되죠. 그럼 내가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공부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꼼꼼하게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들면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이 정말로 수익이 될 수 있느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거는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아이디 로그인하면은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 수익 내역을 볼 수 있어요. 눌러보면은 여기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있죠. 눌러보시면은 증권사 계좌 갖다가 이렇게 일억씩 버시는 분들이 많아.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뭐 이베스트 증권, 여기 뭐 여기도 지금 이분도 제가 알기로는 삼억을 넘게 수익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돈 많이 벌어가지고 막 분양권도 사고 합니다. 부동산도 투자하고 그 다음에 뭐 삼천씩 벌고 그 다음에 하도 많아가지고 뭐 키움증권 뭐 일억씩 일주일에 일억씩 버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수익 내는 분도 있고 여기 지금 수익 후기가 만 개가 넘으니까 제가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많은 것 같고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꾸준하게 수익이 되는 그 원리 이유가 뭐냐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올려놓은 건데 한 달 동안 매매한 걸 상세 내역을 다 올려놨어요. 중간 과정이 있으면 조금 더 공부하는데 이해가 될 수 있죠. 십만 달러면 일억 이천만 원인데 수익률이 백 퍼센트야. 손실 나는 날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했을까? 수익률도 백 퍼센트인데 방법은 거래 내역에 힌트가 있어요. 일단 빨간색이 되게 많습니다. 뭔 얘기냐? 수익률이 되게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수익은 크고 손절이 작다. 손익비가 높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를 한 달 동안 하면 일억이 넘습니다. 이 기술을 가지고 대회에 나갔더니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이렇게 하게 됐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일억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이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제가 대회에서 일 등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